담배라 SCP.
때려잡아요. 빼지마.
어, 댕댕이다.
때려잡아. 혼내줘 혼내줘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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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쏴.
죽여버려 죽여버려. 때려잡아 혼내줘. 아, 잡으면 돼요. 잡으면 돼. 뺄 필요 없어.
총알 다
왜 다들 빼요? 나도 총알이 없어. 다 썼어. 총알 써요. 들어와서 괜찮아. 쟤 딸피야 이제. 그냥 쏴요. 쏴제껴 쏴제껴. 어, 왜 둘이야? 왜 둘이야?
아, 댕댕이 체력 구백까지 깠어. 전 어렵던데.
저 제가 했을 때는 일 tier에서 안 오르던데.
<laughs>
절대로 일 tier에서 이 tier를 한 번도 안 올랐어.
그거 버그예요 버그.
어...
최고 어려워.
어, 그래.
어려워.
어,
나비보베따 보베띠 나비보베따 한 명.
우리가 이 안으로 들어가면 몇 명이 살까요? 재미없어요.
아, 나 여기 뒤에 붙으면 맨날 진실의 방 가더라. 한 명 갔다. 아, 이거 일정 인원 이상 찼을 때 저 자리 가면 진실의 방 가나봐.
보보에띠 보베따.
아둔 토리라스.
야, 맨날 저 벽 뒤에 붙어있다가 맨날 끌려가던데 지어놓으면.
아둔 트리다스 누구냐? 떠라.
다크템플러.
병군에 불카 세 개 있어요.
역시 일자맵이네. 밀고 가 밀고 가. 아이 비댕댕이. 딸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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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 아파요. 어, 맞아 맞았다. 나이스. 칠구가 잠갔어.
댕댕이가 맞았누.
어, 칠구가 잠갔어.
나비보베따 총알이 없디. 총 없는 거 내가 아닙니까 형님들? 나비보베따.
댕댕이 하나 어디 갔대? 아, 이거 flashlight 없다. 아, 없으면 까야지. 여기 땅콩이 있어요. 땅콩이.
예, 칠구가 보고 있어.
아, 오래가네.
제가 꽤 괜찮은데 이러면.
나비 보냈다.
뭐야, 어디 갔어?
오, 오, 아까.
왜 하늘에서 총이 떨어져?
형, 뭐, 무기 보고, 무기 보고.
나가도 돼.
오, 이거, 이거 드릴게요. 네. 반 남아있음.
이거 카오스 같은데.
반이나 남아있어요, 레일건 저거. 부탁드릴게요.
이미 써요 그냥.
중간에 들어가. 이거 하나 먹, 두 개 있거든요.
뭐지?
하나 주세요.
뭐지? 마지막 엔티에프?
엠프님, 카오스 왔음.
카오스 맞네. 어차피 여기서 빠, 못 빠져나가. 못 빠져나가 어차피. 이거를, 아, 카오스 역시 왔어. 피구님, 제가 이거 죄수 잡아드릴게요. 좀만 버티고 있어요. 카오스 여기 안에 있네.
아, 아, 엠프님, 엠프님, 꼭 살아야 돼요. 체포 당해, 그냥 순수히 체포 당해주세요.
아, 체포해가지고 하겠다고?
뭐, SCP 좀, 아, 말꼬이네.
아, 쓰지 마요.
SCP 좀 주고 싶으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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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, 잠깐, 내 말 들어봐봐.
아니 뭘 쏘지 마요. 도망을 가놓고.
내 말.
절대 카오스 뜻대로 안 해주지. 얘네 불카 있겠지?
차를 가둬놔.
없나 보네.
차에 일단 가둬놔. 차에 일단 가둬놔.
안 된다. 날 죽여라.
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
난 죽을 거다. 날 죽여라. 죽여라. 죽이라고.
진정해, 진정해, 엠프님, 엠프님, 엠프님.
죽이라고 빨리. 나 죽여. 나 죽이라고.
진정해, 진정해.
죽여.
야, 진정해.
죽이라고. 죽여.
야, 진정해, 진정해.
나 죽이라고 빨리.
진정해, 진정해.
진정해. 아, 아, 도망쳐, 도망쳐.
빨리 죽여요. 나 빨리 죽여. 나 카오스 승리는 못 봐줘. 나 카오스 승리 못 봐준다고. 날 죽여. 안, 안 그러면 다 죽일 거야. 나 죽여 빨리. 그래, 날 쏘란 말이야.
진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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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
날 죽여요 빨리.
진정하라고.
절대 체포 안 당할 거야. 나 죽여. 나 죽이라고.
감사합니다.
날 죽여요. 죽이라고. 죽여야지 게임이 진다고. 빨리 죽여.
제 총알 없죠?
죽여. 됐다.
엠프님 몇 킬을 한 거야?
아니 절 죽여야죠. 그러게.
몇 킬을 한 거야 저거?
그러게요. 아무도 안 쏘냐 어떻게. 근데 진짜.
그니까 우리가 구원.
아니 쏴도 안 죽여요 사람들이.
아니 저 국가까지 드리고 카오스 왔다고 말까지 했는데
뭐야, 왜, 아니.
모자 쓰고 도망갔잖아요.
너무한 거 아닙니까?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잖아요. 죽일 것 같으니까.
아니 내가 댕, 내가 죽었는데 댕댕이 왜 안 죽냐? 일부러 죽어줬는데.
댕댕이 자살 안 해? 뭐야?
일부러 죽어줬는데.
칠구가 상황을 모르나?
칠구가 뉴비 같은데?
왼쪽.
어떻게 한 거 보면 뉴비는 아닌데요.
아, 그건 그런데.
님이 그 카, 카오스 학살하는 거 보고 있던 거 아니야?
에, 저거 탭 누르면 다 보이잖아요.
칠구님이 카오스 학살하는 거 본 거 아니야?
근데 남은 거.
왜지?
아니 댕댕이가 댕댕이가 룰을 잘 모르나?
아 이거 카오스 꼴보기 싫어서 일부러 죽은 건데.
모르는 거 아닌가?
아니 왜 해방을 간다고?
아니
댕댕이 댕댕이 댕댕이.
절대 안 열어주네.
테슬라에 죽고 치고 나가면 님들 이겨요.
아니 카오스 뭐해? 어 카오스가 저걸 왜 알려줘?
얼마나 답답하면 저걸 얘기하냐 근데.
아니 뭐야?
<laughs>
아, 라지. 근데 이 와중에 NTF 오면 또.